아, 이번에는 이제 스피드 타입을 어떻게 운영하면 될지에 대한 영상을 찍었는데요. 이제 스피드 타입 중에서도 제일 스탠다드한 녹티스를 사용해봤습니다. 얘는 이제 기술이 단순하고 딱히 어려운 게 없기 때문에 스피드 타입의 움직임을 익히기에는 제일 좋은 스피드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죠. 물론 성능은 좀 별개입니다. 좀 약해요. 자, 일단 스피드 타입이 배틀 개시 시에 할 일은 이제 적군에게 어그로를 끌어주는 거죠. 이제 제가 앞에 나가서 나대고 있으면 이제 아군 두 명이서 탄을 던져가지고 적군에게 맞히기 쉽기 때문에 저에게 타겟을 돌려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어그로꾼이 되면 됩니다. 대신에 함부로 절대 공격을 웬만하면 하면 안 돼요. 공격을 하면 안 되고 공격할 듯 말 듯 약간 신경 쓰이게 어그로만 끌어주면 돼요. 공격을 하게 되면 이제 적군 사이에 삼 대 일로 파고드는 자살이 되기 때문에 그거는 정말 스피드 타입으로서 최악의 행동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코어를 위주로 난전이 시작되면은 기본적으로 스피드 타입은 상대 슈터 타입을 위주로 때려줍니다. 이제 아군이 헤비 타입이 있는 경우에는 헤비 타입은 움직임이 느리고 슈터한테 약하기 때문에 이제 움직임이 빠르고 빈틈이 적은 스피드 타입이 적군 슈터가 프리딜을 하지 않게 계속해서 방해를 해주고 브레이브를 깎아줍니다. 대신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슈터를 무리하게 쫓다가 상대편이 뒤에서 오는 걸 눈치채지 못하고 이 대 일로 다구리 맞아서 죽는 거. 이게 스피드 타입으로서 최악의 결말이라 할 수 있고 제일 중요한 겁니다. 빠질 때는 확실하게 빠져야 돼요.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바츠가 미니맵에서 다가오기 때문에 공격을 다 쓰지 않고 그냥 뒤로 빠졌어요. 일단 최대한 상대 양파 기사가 프리딜을 하지 않게 계속 견제를 해줍니다. 브레이브 낮기 때문에 딱히 위험성이 없어요. 중요한 건 이제 다음에 소환을 하느냐 마느냐. 네, 그리고 아군 리노아가 이제 고브레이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지원을 해주는 방향으로도 움직여, 움직여줍니다. 아, 이렇게 되면 한 명이 누웠기 때문에 이제 소환을 할 수가 있게 되죠. 지금 이제 바츠를 이제 묶어주고 리노아를 에이치피 공격을 넣, 넣게 도와주는데 이제 리노아가 이제 소딜레이에 누워버렸어요. 아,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대 맞을 각오로 소환을 눌렀는데 아군이 눌러주질 않아가지고 누워버렸습니다. 이렇게 한 번 저지가 되면 소환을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오히려 역으로 상대에게 소환을 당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 무리하게 소환을 하지 않는 것도 중요하다는 생각이에요. 아군이 눌러줄지 아닐지 솔로에서는 모르기 때문에 자, 일단 모든 스피드 타입뿐만 아니라 근접캐는 그렇지만 소환 중에는 절대 공격을 하면 안 돼요. 상대에게 다가가면 안 됩니다. 무조건 살아남는 데 주력을 해주세요. 슈터 타입은 멀리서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탄을 어느 정도 날려서 적을 방해해도 좋지만 근접 캐릭터는 근접해서 때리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적군 한가운데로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그렇게 자살입니다. 자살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도 공격을 한번 잘못했다가 바츠가 위험했는데 어떻게든 살아났죠. 저리 아군이 막기 떼고, 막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군을 노리는 바츠를 묶어주고 리노아가 에이치피 기술을 줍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반의 공격에서 에이치피 기술을 넣고 이러면 소환을 할 수 있게 되죠. 이렇게 적군이 다 떨어져 있고 아군이 프리하기 때문에 소환 치킨을 치고 소환을 성공하는 모습입니다. 이제 반대로 아군 소환 상태인 경우에는 이제 간단 명료하게 적군의 슈터 위주로, 특히 고브레이브를 가지고 있는 슈터는 제일 위험하기 때문에 일 순위로 노려야 되고, 그 외에는 헤비 타입, 발이 느린 죽기 쉬운 헤비 타입을 노리게 되는데, 기본적으로는 이제 슈터의 텔레포도 빼고 싶고 브레이브를 깎아내고 죽이고 싶기 때문에 슈터 위주로 이제 견제를 해줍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슈터가 이제 이천을 갖고 있긴 한데, 이제 이천 브레이브는 그렇게 위협적이지 않고 바츠가 삼천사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위협적이라서 바츠를 좀 위주로 노려주고 있죠. 이렇게 소환 때 아무것도 못하고 막게 되면 이제 좀 불리한 상황이 되기 때문에 소환 때는 계속 팀원들과 합심을 해서 한 명을 웬만하면은 한두 명 정도 묶이는 걸 목표로 하는 거죠. 이렇게 스피드 타입은 먼저 간을 보되 함부로 들어가지 말고 상대 어그로를 끌면서 치고 빠지는 전술이 중요해요. 잘못 들어가면 스피드 타입이 이제 적, 적군 한가운데서 이제 고립이 되고, 그렇게 되면 아군이 묶게 되면 아군이 삼 대 이 상태가 돼서 되게 힘들어지기 때문에 스피드 타입이 무리하지 않는 게 정말 중요해요. 자, 지금 같은 경우에 바츠가 고브레이브를 갖고 있고, 그리고 양파기사 리노아를 노리고 있기 때문에 지켜주는 방향으로, 지금 같은 경우에 무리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게 이제 슈터 상대 양파기사가 닌자가 돼서 공격해가 되었기 때문에 저희 리노아가 이렇게 슈터가 브레이브를 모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구속을 해주는 방향으로 하면 됩니다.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한 명을 제대로 노렸는데, 지금 피가 적은 양파기사를 스피드인 제가 잡아주고 거기다가 반이 이제 에이치피를 꽂아서 이겼죠. 스피드 타입은 이제 적군을 제일 먼저 잡아주는 역할과 그리고 적군의 어그로를 끄는, 어그로꾼이 되는 그런 양상을 띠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아군이 근접이 세 명이고 상대가 슈터가 한 명 있죠. 이렇게 되면은 아군은 원거리 공격이 적기 때문에, 약하기 때문에 좀 더 약간 빠른 타이밍에 앞으로 나가가지고 적군의 어그로를 끌어줘야 돼요.
아, 이렇게 좀 공격할 듯 안 할 듯 상대 슈터가 프리 딜을 하게 냅두면 안 돼요. 이렇게 아까 그 전판에 그 슈터를 설명드릴 때도 말씀했지만 슈터가 프리 딜을 하게 되면은 근접함은 진짜 지면은 계속 한 방에 불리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계속해서 견제를 해주고 상대 슈터를 꼼짝 못하게 해줘야 돼요. 이제 코어가 나오니까 리노아를 견제를 해주되 이제 지금 세 명이 모여있죠. 저기 함부로 들어갈 게 아니라 이렇게 좀 뒤로 빠지면서 이렇게 간을 좀 봐줘야 됩니다. 저기서 들어가가지고 리노아를 무작정 공격했으면 둘 중 한 명한테 맞춰서 누웠겠죠. 그걸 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 리노아가 이제 상대 적군이 좀 멀리 있다 싶으면 리노아를 잘 견제해주고 지금은 클라우드가 왔기 때문에 살짝 빠져줘요. 자, 지금 또 리노아를 살짝 노려주면서 아군이 좀 멀리 있기 때문에 빠져줍니다. 지금 또 코어가 나왔는데 멀리 있기 때문에 이제 간을 보면서 지금 이제 누워있죠. 그렇다면 아군은 이제 한 명이 누우면 이렇게 끊임없이 누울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빠지는 것이 좋겠고요. 자, 이제 리노아를 격방을 시켜서 콤보가 되긴 하지만 뒤에서 미니맵을 보고 클라우드가 오고 있기 때문에 빠져주고 아군 스모가 클라우드를 격방시켜서 죽여주죠. 이렇게 빠질 때 안 빠질 때를 잘 재는 게 근접 캐릭터 제일 중요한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이제 적군이 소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소환을 하지 못하게 좀 앞으로 가서 막아줘야 되는데요. 바츠를 이번에 노려가지고 소환을 누르지 못하게 계속 견제를 해줍니다. 스피드 타입은 제일 적군에게 빠르게 다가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파고들어야 할 때는 제일 먼저 가가지고 이렇게 파고들어서 상대를 방해해주는 게 주 목적이에요. 자, 지금 보면 리노아가 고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클라우드가 오기 전까지 조금 노려줍니다. 아, 지금 이제 소환을 성공을 해가지고 클라우드가 저를 때리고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되면 이제 한번 아군이랑 뭉쳤다가 주포를 걸고 리노아 혹은 클라우드를 노려주면 돼요. 리노아도 클라우드도 딸피기 때문에 둘 중 한 명을 확실하게 잡아낼 수 있으면 좋은데 지금 딱 클라우드 잡아내고 이제 리노아를 잡으면 게임을 이길 수 있죠. 근데 이제 제가 너무 이번에 잘 보시면 되는 게 이제 너무 파고들어서 아군이 좀 멀찍이 있는데 상대 바츠가 먼저 진짜 누워버리는 거예요. 이런 경우도 소환 중이라고 이제 너무 신나가지고 달려들면 안 되고 조심조심 해가지고 아군이랑 자기의 거리는 어떤지, 적군과 자기의 거리는 어떤지 그런 거를 잘 봐주시는 것도 근접 캐릭터에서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 자, 지금 보면 리노아를 이렇게 몰아붙였죠. 지금은 텔레포가 빠지게 됩니다. 이렇게 텔레포가. 그렇게 되면은 이제 다음에 리노아를 물었을 때 텔레포가 없기 때문에 확정적으로 죽일 수 있게 되겠죠. 아, 지금 좀 클라우드가 와줬, 왔기 때문에 좀 빠져줍니다. 이제 바츠가 고립이 돼 있네요. 그러니까 셋이서 그냥 바츠를 이렇게 노려가지고 아군 바츠의 이제 브레이브무브에 제가 에이치피 기술을 꽂아서 승리해줍니다.
이제 스피드 타입의 포인트는 첫 번째는 될 수 있도록 어그로를 끌어준다. 그리고 치고 빠질 때를 잘 재고, 그리고 슈터를 계속해서 프리 딜을 하지 못하게 노려준다가 됩니다.
当たった相手が悪かったな。ありがとう。助かった。